일. 진리를 향한 여정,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다. 사람이여, 나는 그대에게 먼저 묻고자 한다. 그대는 자신을 알고 있는가? 그리고 그대가 알고 있는 자신이 진정으로 그대 자신이라 할 수 있는가? 인간이 범하는 가장 큰 오해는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의 무지에 있다. 그렇다. 가장 나쁜 오해는 자기기만이다. 사람은 스스로를 속이며 진실을 외면하고 헛된 욕망과 허영에 눈이 멀어 자기가 무엇인지조차 잊고 산다. 내가 말하노니 자신을 속이는 자는 누구보다 깊은 어둠 속에 있으며 그런 자는 진리에 이를 수 없노라. 내가 말하는 진리는 지식의 집합이 아니며 단지 많은 책을 읽는 행위에 있는 것도 아니다. 진리는 감사의 마음속에 숨어 있다. 감사함을 느낄 때 사람은 위대해진다. 위대함이란 높고 큰 탑이 아니라 겸손한 뿌리 위에 자라는 나무와 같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위대한 사람은 위대한 것들을 끌어모은다기보다는 그 모든 것을 감싸 안을 수 있는 넉넉한 그릇을 가진 자다. 그릇이 큰 자는 주어도 비지 않고 가져도 넘치지 않으며 나눠도 메말라지지 않는다. 나는 종종 어린아이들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기곤 한다. 그들은 아직 무엇도 배우지 않았으나 모든 것을 깨달을 준비가 되어 있다. 그들은 강요받는 것을 두려워하지만 놀이 속에서 진리를 흡수한다. 그러므로 교육은 즐거운 것이어야 하며 교육이 오락이 되는 순간 영혼은 자발적으로 진리에 나아간다. 아이들이 배워야 할 것은 억압 속의 지식이 아니라 자유 속의 이해다. 나는 말하노니 강요를 피하라. 그리고 아이들이 놀듯 배울 수 있도록 하라. 그렇게 길러진 자는 스스로의 능력을 알아보게 될 것이다. 겉모습에 속지 마라, 친구여. 겉모습은 단지 속임수일 뿐이다. 사람은 외모로 판단될 수 없으며 사물은 보이는 대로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현실이라는 얇은 막 너머에 숨겨진 진리를 보아야 한다. 그것을 보기 위해서는 눈이 아니라 정제된 영혼의 시선이 필요하다. 나는 말하노니 현실 너머를 볼 줄 아는 눈을 길러라. 육체의 눈은 그림자에 속고 영혼의 눈은 본질을 꿰뚫는다. 사람이여, 더딘 자를 조롱하지 말라. 계속해서 진전을 보이는 자는 아무리 느리게 가더라도 결코 멈춘 자보다 뒤처지지 않는다. 지혜는 속도보다 방향에 달려있다. 그리고 방향은 언제나 처음의 선택에서 비롯된다. 교육이 한 인간을 양성하기 시작할 때 그 방향이 훗날 그의 전 생애를 결정짓는다. 그러므로 어떤 지식을 가르칠지보다 어떤 영혼으로 가르칠지를 먼저 고민하라. 교육은 단지 무엇을 주는 행위가 아니라 영혼을 어디로 이끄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철학이란 고귀한 장식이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이어야 한다. 사람이 단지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 철학자가 되지는 않는다. 지혜를 살아내는 자, 그것이 진정한 철학자다. 그러므로 그대도 자기 자신을 기만하지 말고 현실 너머를 보려는 눈을 기르며 감사를 품고 오늘을 살아가라. 그대가 그렇게 살 때 진리는 그대 안에 조용히 깃들 것이다.
정의로운 국가란 무엇인가? 정치, 권력, 공동체에 대한 성찰. 정의란 무엇인가, 친구여? 그리고 인간은 왜 국가를 이루며 어떤 정치가가 진정한 통치자인가? 내가 오랜 대화를 통해 배운 바에 따르면 국가는 결코 인간 위에 존재하는 신의 섭리가 아니며 인간 자체의 거울이라 할 수 있다. 국가는 사람을 위해 존재하지 사람이 국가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의 영혼이 욕망과 감정, 그리고 이성을 중심으로 구성되듯 국가는 탐욕스러운 계층과 감정을 대변하는 계층, 그리고 이성적 철학자를 중심으로 구성될 때 가장 안정된 구조를 이룬다. 그렇다면 권력이란 무엇인가? 한 인간이 권력을 얻었을 때 그는 진정한 모습을 드러낸다. 권력을 손에 쥐기 전의 자제는 미덕이 아니라 필요에서 비롯된 위장이며 진실은 오직 권력을 얻은 뒤에 행위에서 드러난다. 내가 본 바 그 사람이 권력을 가졌을 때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참모습을 판단할 수 있다. 그러므로 진정한 통치자는 덕을 갖춘 자, 즉 진리에 대한 지식을 소유한 철학자여야 한다. 나는 분명히 말하노니 철학자가 왕이 되거나 아니면 지금의 왕들이 철학적 사유를 갖추지 않는 한 인간 사회는 재앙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제 그대가 묻는다면 어떻게 정의로운 통치를 실현할 수 있는가? 나는 이렇게 답하겠다. 국민들에게 그들이 통치한다고 느끼게 하라. 그러면 그들은 기꺼이 통치받을 것이다. 이는 속임수나 기만이 아니라 통치의 본질이 공감과 책임의 공유에 있다는 뜻이다. 참된 지도자는 명령자가 아니라 진리를 봉사하는 자이다. 강대국이라 하여 세계를 지배하려 들지 말고 그 힘을 약자를 보호하는 데에 써야 할 것이다. 통치란 다스리는 일이 아니라 봉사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나의 친구여, 국민의 신뢰 없이 국가란 단지 겉껍질에 불과하다. 국가는 사람들과 같이 가지각색의 성격을 가지며 그것은 지도자의 품성과 철학에 따라 달라진다. 지도자가 욕망과 권력에 탐닉하면 국가는 필연적으로 타락하며 철학과 덕을 따르는 지도자가 나타날 때 국가의 기초는 다시금 단단해진다. 나는 이미 수많은 통치자들이 사라져가는 제국의 폐허 위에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그들 모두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으니 정의를 잊었다는 점이다. 그리고 내가 말하는 정의란 단지 법을 지킨다는 의미가 아니다. 정의란 각기 자기가 할 일을 다하고 타인을 방해하거나 간섭하지 않는 것이다. 이는 단지 형식이 아닌 영혼의 조화요, 공동체의 질서이며 국가의 생명이다. 그대가 지금 정의를 외면한다면 결국 악한 자들이 그 틈을 타 국가의 지배자가 될 것이다. 이것이 내가 두려워하는 바요, 경계하는 바이다. 선한 자가 정치에 무관심할 때 악한 자는 그 무지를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취한다. 이는 곧 진리를 외면한 대중이 만들어낸 재앙이다. 플라톤이 아니라 삶이 증명하고 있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나는 말하노니 국가란 단지 법과 질서의 총합이 아니라 영혼의 지배를 받는 공동체여야 한다. 철학은 국가의 통치자에게 필요한 유일한 무기이며 그것 없이는 지도자가 될 수 없다. 지혜가 없는 권력은 야수와 같고 권력이 없는 지혜는 그저 공상에 불과하다. 오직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국가는 그 사명을 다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정의로운 국가는 사람을 착하게 만들고 사람 또한 국가를 올바르게 이끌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나 플라톤이 꿈꾸는 이상국가, 곧 칼리폴리스의 진정한 모습이다. 삼. 인간관계와 행복의 본질, 타인을 향한 이해가 곧 나를 위한 철학이다. 나는 그대에게 묻고 싶다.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인가? 많은 이들이 재산과 권력, 육체적 쾌락을 행복의 근원이라 믿는다. 그러나 내가 관찰한 바 그 모든 것은 마치 손에 쥘 수 없는 연기와 같다. 물질은 늘 욕망을 부추기며 쾌락은 끝이 없고 권력은 인간의 본성을 시험하는 가장 위험한 도구다. 내가 보기에 진정한 행복은 오직 타인에게서 비롯된다. 남에게 행복을 주려는 자, 바로 그가 가장 먼저 행복을 얻게 되는 자다. 한 어머니가 자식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행복을 느끼는 장면을 상상해보라. 자녀가 맛있는 음식을 먹고 만족스러워하는 그 순간 어머니의 얼굴에도 자연스레 미소가 번진다. 이 기쁨은 강제로 주어진 것이 아니다. 자발적인 사랑에서 비롯된 기쁨이다. 나는 그 원리를 이렇게 확장하고 싶다. 타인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직 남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행복을 얻는다는 말은 단순한 수사적 표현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 존재의 본질을 말하고 있다. 그러나 세상은 종종 그 반대로 흐른다. 남의 불행 위에 자신의 행복을 세우는 자들이 있다. 나는 그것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삶의 방식이라 생각한다. 내 눈에 비친 정치인의 인상이 권력에 굶주린 늑대와 같았던 이유도 그 때문이다. 타인의 고통을 발판 삼아 올라선 자는 결코 안식을 얻지 못한다. 남을 때린 자는 밤에 잠들지 못하고 남에게 인색한 자는 결국 자기 마음을 스스로 좁게 만든다. 그리하여 인간의 덕은 내면에서 시작되어 바깥으로 흐르고 진정한 선함은 상대를 향한 관심과 배려 속에서 실현된다. 내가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말을 경청하는 태도이다. 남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은 말하는 이에게 진정한 벗이다. 말은 생각의 그림자이며 말을 듣는다는 것은 곧 그 사람의 영혼을 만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진정한 대화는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며 인간이 인간다워지는 가장 위대한 수단이다. 사람은 생각함으로 존재하지만 서로를 들어줌으로써 함께 존재하게 된다. 그리고 나는 자주 말하곤 했다. 누군가 당신에 대해 나쁜 말을 하였다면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라. 이 말은 자존감과 신념을 상징한다. 사람은 언제나 타인의 평가 앞에서 흔들리기 쉽다. 하지만 자신의 삶에 확신이 있다면 그 어떤 비난도 결국은 바람처럼 지나갈 뿐이다. 타인의 말에 흔들리는 자는 자신을 잃게 되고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자는 결국 신뢰를 얻게 된다. 그리고 그 신뢰야말로 인생의 가장 값진 자산이다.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은 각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라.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은 그들만의 힘든 전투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은 연민과 공감, 그리고 인간다움의 핵심을 짚는 진리이다. 겉으로 보이는 단단함 뒤에는 누군가의 상처와 눈물이 숨어 있으며 우리가 친절을 베풀 때 그것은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삶의 필수이자 철학의 실천이 된다. 인간이 인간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철학이다. 마지막으로 나는 그대에게 이렇게 당부하고 싶다. 탁월함은 재능이 아니라 연습을 통해 만들어진다. 시작은 늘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실수를 깨닫고 바로잡는 것이야말로 참된 지혜다. 고된 하루가 반복되더라도 그 안에 담긴 성찰이 있다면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대의 영혼이 오늘 하루도 진리를 향해 걸어가고 있다면 그 어떤 더딤도 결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진전을 보이는 자를 우리는 결코 낙담시켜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